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톰엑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죠. 뭐라고? 이 위에 거래량을 보시면은 고래 매수는 했는데 매도는 안 했다. 그런 만큼 많이 가지고 있는 만큼 올라갈 가능성 높다. 그리고 어떻게 됐죠? 바로 다음날부터 급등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조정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될지, 우리 여기서 핵심 패턴 어떻게 봐야 되는지 거기에 집중해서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계속 올라가는 종목들도 많고 그리고 시장의 변동성도 커지고 그런 모습이 보여지다 보니까 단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꾸준하게 보여지고 있죠. 특히나 내 종목이 마이너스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다 보면 이 단타 나오는 종목들 때문에 아, 나는 왜 저걸 못 먹을까? 이러한 자괴감에 빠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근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안내를 드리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오늘의 코인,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갔냐면 정확하게 9월 20일 수요일 오후 10시 31분에 이뮤터블 X 이를 730원에 817원까지 보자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게 어떤 식으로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안내드렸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자면, 1시간 봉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그 이전을 놓고 보면 특정 저항을 이미 돌파를 하면서 아, 이 종목은 확실하게 수급이 들어온 상황이구나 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노렸던 건 뭐냐 하면은 저항을 돌파한 것도 돌파한 것이었지만 볼린저 밴드 하단을 찍고 21선을 돌파하고 위에서 자리 잡기가 성공적으로 진행을 한다. 그러면 보통은요, 이 패턴이 나왔을 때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상당히 많이 보여지곤 합니다. 그런데 저렇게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간 다음에 돌파를 할지 아니면 그 부분에서 맞고 떨어질지는 그때 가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딱 그냥 볼린저 밴드 상단 부근 언저리에 있는 12%만 목표로 잡아 가보자 라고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럼 결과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지금 정확하게 1,000원 넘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었고 이후에는 하락해서 현재 900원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12%만 노려봤는데 1,300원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그러면은 한 4에서 50% 정도 추가 수익의 기회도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고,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15% 이상의 수익이 달성 가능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자, 근데 이 이뮤터블 X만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그 전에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9월 18일 월요일 스톰엑스 여러분들께 7.45원에 안내를 드렸었는데, 이 종목은 특히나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이 위에서 고래들은 여전히 매집한 물량들 쥐고 있다라는 것까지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예, 다시 한번 10원 언저리까지 가면서 우리가 처음으로 목표했던 가격 이상으로 올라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스톰엑스는 물론이거니와 오늘 본 이뮤터블 X까지 이 두 가지 종목만 보더라도 최소 20% 이상의 수익이 만들어졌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오늘의 코인 저와 함께 하셨다면 자괴감 느끼셨던 분들도 충분히 이 부분을 완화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런 만큼 많은 도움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에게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다음 종목 언제 나오냐라는 문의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그냥 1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확인 한번 하시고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다면 이용하셔서 저와 함께 좋은 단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하나, 첫 번째, 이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떠한 테마를 가지고 있냐? 결제 그리고 DeFi 쪽의 테마가 움직일 때 함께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종종 보여주곤 했습니다. 근데 그쪽 테마가 완벽하게 끝났을까요? 아닙니다. 현재 어떠한 소식 들려오고 있냐면 비트코인 유통 물량 있죠. 시중에 매수가 너무 많이 되어 있어갖고 시중에 풀려있는 물량이요, 5월 이후 50만 개가 감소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적은 물량에 매수가 늘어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변동성 커질 가능성 높겠죠? 이런 모습이 많이 보여지고 있는, 한마디로 결제랑 DeFi가 다시 한번 날뛸 수 있는 이 모습 보여지고 있다는 거 체크하면서 이 스톰엑스를 봐야 되는 게 첫 번째인 겁니다. 그런데 이 차트상으로 봤거나 아니면 거래량으로 봤을 때 이거 여러분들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제가 봤을 땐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자, 여러분 여기에서도 제가 이 매집이 계속 들어가고 있다, 걱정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드린 다음에 거래량 없이 빠졌었잖아요. 그런데 최근에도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나요? 여기서 매집 들어오고 그리고 여기서 또 한 번 매집 들어왔는데 적은 거래량으로 빠지게 되었죠. 하면은 고래들의 매수량은 더욱더 늘어났는데 매도가 없기 때문에 야, 이거 개미들 확실하게 많이 털려있는 상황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개미 털린 종목을 잡아라 이런 얘기 한 번씩 들어봤잖아요. 그게 현재 스톰엑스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선 이제 어떤 걸 보면서 홀딩을 하고 어떤 걸 보면서 상승을 봐야 될까요?
어떤 걸 보면서 홀딩을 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올라가는데 거래량 계속 나오면은 여러분 이거는 매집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매도가 나왔을 때, 떨어졌을 때 거래량이 적으면은 아, 이거는 앞만 보더라도 그냥 개미 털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향후에도 방향성 보시면 되고, 그리고 조금 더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이 21선을 중심으로 지금 올라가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여기 이탈 없으면 그냥 편안하게 홀딩하시면 됩니다. 결국 우리에게 중요한 건 여기까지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위치를 돌파하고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를 위해서는 여기 이탈만 안 나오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탈 안 하고 계속 올라가게 된다면 고점 떨어지죠. 저점 올라가죠. 수렴의 모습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호재성의 뉴스가 계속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수렴 이후 발산 아래로 갈까요? 위로 나올까요? 악재가 있다면 아래였겠죠. 그런데 지금은 호재가 많기 때문에 위를 향해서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빠졌지만 이때랑은 환경이 달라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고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것만 잘 보시더라도 스톰엑스 미래가 상당히 밝다라고 생각을 하고 차근차근 홀딩하시면서 모아가시기만 하더라도 만족하는 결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아무래도 혼자서 하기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건 확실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010-2533-4019 여기로 스톰엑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가족방에 여러분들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스톰엑스 제가 보고 있는 속보는 물론이거니와 전략 대응 방법, 매수 매도 타점, 지금 말씀드린 거 이런 것들 실시간 업데이트, 그리고 이제 약간 수정해야 되는 거 수정해갖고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비교적 편안하게 매매 진행하는데 많은 도움을 얻어가실 수가 있겠죠. 그럼 이거 이용해서 여러분들 전략만 짜시더라도 확실하게 매매 퀄리티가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결과도 좋아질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 하면, 그저 저는 많은 거 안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내 종목이 좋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긴 호흡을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라면 지금 단타할 수 있는 종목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걸 다 놓치면 너무 아쉬울 수밖에 없잖아요. 특히나 매도해서는 안 되는 자리인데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을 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매도에 손이 가는 이런 분들도 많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보면 후회할 수 있는 행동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하지 마시라고 제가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최근만 하더라도 정확하게 9월 20일 수요일 오후 10시 31분에요. 이뮤터블 X 730원에 안내드렸는데, 자, 어떠한 결과가 있었냐? 물론 완벽한 저점에서 들어갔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특정 저항을 돌파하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는 순간 여러분들께 야, 이거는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안내를 드렸고요. 목표가로 지정을 했던 부분 같은 경우에 당시에 볼린저 밴드 하단을 찍고 중앙선을 돌파한 만큼 볼린저 밴드 상단 부근까지를 한번 노려보자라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여기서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빠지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무리하지 말고 딱 여기까지만 여러분들께 제시를 해드렸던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1,300원이 넘게 급등하는 모습이 단기적으로 보여지게 되었고 현재 위치도 900원 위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팔더라도 우리가 목표했던 가격 이상이기 때문에 12% 무리 없이 달성 완료 가능했고 여기서 만약에 운이 좋았다면 그 이상의 수익도 가능했겠구나 라는 걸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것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정확하게 9월 18일 월요일 스톰엑스 있었습니다. 8.3원까지 보자라고 안내드렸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기억을 하실 겁니다. 정확하게 폭락한 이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고래들 고점에서 매집하고 여전히 들고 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바로 다음날부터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 가격적으로 10원 넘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줬고 지금도 우리가 목표했던 가격 그 부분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그대로 진행만 했더라도 최소한 이 12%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 갔겠구나 라는 걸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이뮤터블 X와 스톰 X만으로도 얼추 25%가량의 수익을 만들어 갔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1,000만 원이면 250만 원, 와, 매력적이죠. 그러면 그런 만큼 이거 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 충분히 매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많은 힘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러다 보니 실제로 저에게도 이 다음 종목은 또 어떤 걸 잡아야 되냐라는 문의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을 하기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될지에 대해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자면요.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그냥 숫자 1 문자 한 통 이렇게 남겨주시면요. 제가 답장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확인하시고 취향에 맞는다? 그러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오늘의 코인 단타 매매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괜찮았다, 도움되었다 라고 하면은 나중에라도 괜찮으니까 꼭 잊지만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